태범, 무궁, 일로와.
올라와봐.
태범, 무궁, 일로와. 무궁, 하하. 태범아, 무궁, 일로와.
일로 와, 빨리.
무궁아, 아이고. 무궁, 태범, 무궁아, 무궁아.
바쁘네.
동물들이 항상 배가 고픈 건 아니고요. 친구들이 기분에 따라서 오고 싶으면 오고요. 안 오고 싶으면 안 오고. 무궁아, 무궁, 올 겁니다. 잠시만. 무궁, 에헤이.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아, 무궁아 일로와.
왔어, 왔어.
무궁아, 무궁아, 왔어요. 왔네요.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자면 이 친구는 이제 한 살 된 아기 호랑이고요. 이름은 무궁이라고 합니다. 성별은 암컷이고요. 또 저 위에 있는 친구가 오빠 태범이고요. 수컷입니다. 같은 날에 태어났어요. 근데 수컷이 한 시간 먼저 태어나서 오빠고요. 이 친구가 한 시간 늦게 태어났어요. 오늘은 날씨가 선선한데 어, 잘 안 오네요. 네, 고기 먹고 다시 올 거예요. 네, 지금 수컷 호랑이도 일어났어요. 태범이가.
온다, 온다, 온다.
무궁아! 하나 먹고 갔어요. 하나 먹고 갔어요. 지금은 간단하게 건강 상태 체크해보는 시간이고요.
먹는 거야?
이 친구들이 아픈 곳이 있는지 없는지 매일같이 확인하고 있고요.
또 먹어요, 라임이.
가까이 왔을 때 봐야 되는데,
고기 먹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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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무궁아,
응? 아유,
태범아, 태범,
태범이, 태범이 왜 오다 말아?
일로와.
왔어, 왔어.
태범이는, 태범 일로 와봐.
우와.
자,
오.
어, 태범아 다시. 오, 잘했어. 음, 이 친구 며칠 전에 이빨 뽑았어요.
아, 아.
이제 어제 안 나왔었는데, 이제 유치가 나오고 영구치가 나오죠? 그래서 유치가 자연스럽게 빠져야 되는데 그게 안 빠져서 저희가 뽑아줬어요. 근데 다행히도 지금 전혀 티가 나지 않습니다. 굉장히 잘 아물고 있고요. 아직 아기 호랑이 때문에. 근데 지금 밥도 잘 먹고요. 이상은 없습니다. 크기가 훨씬 더 크죠? 수컷이라서 큽니다. 이 친구가 뭐 과-, 먹이를 더 많이 먹어서 그런 건 아니고요. 수컷이라서 저기 있는 무궁이보다 등치가 더 커요. 호랑이는 원래 수컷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여기 있는 태범이가 더 클 거고요.
아이고. 아이고.
어, 많이 먹어. 먹어. 태범아, 이제 일어나봐.
아.
일어나봐. 태범아, 일어나봐.
우와.
일어났을 때 어딜 봐야 될까요? 발바닥과 배를 보셔야 돼요. 발바닥과 배를 보셔야 돼요. 발바닥과 배를 보셔야 돼요. 오, 잘했어. 네, 앞발도 엄청 크죠? 엄청 잘 씹어 먹어요. 더 먹어.
뼈 있는 거 같아.
지금 먹는 건 간식입니다. 네, 간식이에요. 이 친구가 하루에 혼자 먹는 양이 닭 네 마리 정도라고 보시면 되세요. 사 킬로그램 정도 먹고요. 지금 가져온 게 삼 킬로그램예요. 그래서 이 친구가 이걸 다 먹고 더 먹어야 양이 차는 거고요. 지금 두 마리 나눠줄 거기 때문에 반반 먹고 집에 가서 또 먹을 거고요.
음.
그리고 건강에는 소고기보다 닭고기가 훨씬 더 좋습니다. 영양분은 소고기가 좀 더 높을지언정 뼈가 없기 때문에 뼈가 있는 닭고기를 좀 더 많이 줘야 되고요. 그래야 이빨이 튼튼해지고, 이 친구들이 이제 털갈이를 많이 하고 있어요. 이제 털갈이를 하는데 겨울털이 빠지고 여름털이 나야 되겠죠. 그래서 혓바닥으로 계속 핥으면서 그게 몸속으로 들어가요, 털이. 그래서 나중에 그게 안에 머물면 큰일 나죠. 그래서 뼈가 소화가 되면 같이 묶어서 배설을 해요. 그래서 나중에 뼈, 이제 변 상태를 보면 털과 뼈가 같이 뭉쳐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매일같이 변 상태도 확인하고 있고요. 무궁아, 무궁, 알았어, 너 많이 먹어. 태범아, 많이 먹어. 네, 한 살이지만 호랑이에요. 호랑이입니다. 너 많이 먹어. 태범아, 알았어, 먹어. 무궁아, 일로와. 네, 무궁이도 먹어야 되는데. 태범아, 어, 많이 먹어. 태범이가 며칠 전에 주사를 맞았더니 약간 조금 성격이 좀 예민해져 있어요. 태범아. 음. 무궁아, 태범. 다행히도 이빨을 뺐는데도 밥은 잘 먹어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음.
응, 대박이다.
다시.
응, 잘했어. 누구야? 일단 이 친구 이것만 먹이고 공놀이 한번 할게요. 이 친구들이 저기는 공을 굉장히 좋아해서 공 내려주면 바로 달려들어요. 어, 이거 먹어. 알았어. 응. 오. 공. 공, 공. 태범아, 공. 일단 더 줄게요. 무궁아, 좀만 이따 갖고 놀아. 잠시만요. 태범아, 더 먹어, 너는. 이거야. 얘가 이제 도르래가 끊어질까봐 계속 걱정하면서 보고 있는데 저 정도면 안 끊어져요. 이제 완전히 잡고 매달리면 그때는 좀 위험하고요. 응, 먹어. 놀랬어. 무궁.
무궁아, 간식 먹어.
네, 태범이가 와요.
태범이가 또 배고픈가 봐. 무궁이는 하나도
너 많이 먹어. 무궁아. 네, 무궁이 안 먹으면 태범이라도 많이 줄게요. 많이 먹어. 아, 힘들어. 더. 무궁아. 무궁. 무궁.
태범아, 앉아봐. 태범아, 태범, 태범 앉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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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범, 앉아봐. 태범아, 일어나봐.
와, 와! 배가 엄청 하얗네?
하나 더.
헐.
네, 한 살인데 저보다 훨씬 더 커요. 저희가 사육사가 마지막으로 이 친구들 만지면서 건강검진 했던 거는 사 개월 때. 그때 이후로는 전혀 손을 못 대고 있고요. 이 친구들도 이제 무조건 건강검진 하려면 마취를 해야 돼요. 마취를 해서 잠이 든 상태로 해야 되고요. 순해 보이는데 무서운 친구들이에요. 그치? 잘했어. 지금 건강은 이상 없습니다. 굉장히 잘 먹고요. 다행히도 이빨을 치료를 했는데도 굉장히 잘 먹고 있어서 다행히 지금 걱정을 좀 덜하고 있고요. 참고로 무궁이는 다 빠졌어요. 무궁이가 훨씬 더 빨리 빠졌어요. 유치가 벌써 다 빠지고 다 영구치가 났고요. 이 친구는 아직 윗송곳니가 더 나야 돼요. 등치는 더 큰데 이빨이 좀 더 자라는 시기가 좀 더 늦어져서 계속 집중해서 봐야 될 것 같고요. 태범아, 하나 남았어. 야! 무궁아! 무궁! 무궁! 무궁아! 무궁! 어, 너 먹어. 네, 다행히도 태범이가 다 먹었어요. 태범이가 다 먹었고, 없어? 어, 공놀이나 하세요. 고! 태범아, 고! 고! 아.
우와.
응. 태범, 태범, 태범.
태범. 아우, 아우, 무궁아. 네, 이제 지쳤어요. 그만할게요. 네, 이상 문 닫도록 하겠습니다. 안녕.